마기사 어디 갔어? 내 장갑 뺏었어. 돈도 안 가지고 와서 먹네?
아니 살면서 먹었던 장조림 제일 맛있어 진짜로.
아, 아니 그 정도라고? 배를 갈라야겠지요? 여기 중간을 째게야 되니까 일단은 뜨거우니까 식힐게요. 이렇게. 시장 가면 서로 이거 밥이 많이 들어간 거 사 먹겠다고 막 그랬었는데 음, 이건 쌀이 많으니까 좋죠? 밥은 안 쳤. 예, 예. 이게 유부초밥이랑 좀 틀린 것 같아요. 바로 튀겨서 바로 밥을 싸서 양념 발라 먹는다는 거. 유부초밥은 마트에 가면 옛날에 튀겨놓은 거잖아요. 이거는 바로 싸서 한 20분 뒤에 밥을 싸서 먹으면 돼요. 쉽죠? 이따가 다 튀긴 다음에 보여드릴게요. 끕시다. 천 원. 더 웃긴 얘기해줄까? 두 개는 싸게 3,000원. 날강도인 거 알지? 계산이 잘못된 거야. 계산이 잘못된 거 알아요?
이거 밥 하나 드셔.
자, 언니 외상됩니다.
사절.
아 사절?
어.
아 외상됩니다.
아니 사절.
아 외상 사절?
외상 사절.
나 외상됩니다.
이게 뭐야?
두부 초밥. 두부.
이게 한 개, 한 개에 천 원.
두부밥 하나 드시고 천 원 내면 돼요. 이게지 하나.
아니 씨.
없어 돈은 누가 갖고 다니는
실장님이 돈 없을 거. 달래 된장하고 뭐 있는데 뭐 달래 간장 줄까요? 그냥 간장 줄까요?
저, 저 달래된장이요.
아니 근데 두 개 먹고 싶은데 3천 원이 없어요.
아니 한 사람 나 봐, 나 벌써 컴퓨터 써.
2천 원은 있는데.
어 감사합니다. 나 이거 어떻게? 지갑에도 넣어줘봐요.
여기 여기다 놓을게요.
어, 어 마스거리, 마스거리 이렇게 해야 돼.
그렇지 그렇지. 그렇게 받아.
이렇게 이렇게.
저 뭐야 아니 우리 저 메쉬 메쉬
받아.
아니 아니 돈 내고 잠깐 잠깐 이렇게 좀
행사하고 메, 메쉬 행사하고 네.
오빠 오빠 돈 내고
그다음에 또 가드레일
달래 달라고? 달래가 이게 달래하고 섞어서 줄까?
가드레일은 저 오케이 안전에서 하는데
이게 왜냐면 이게
달래도 얹어주시면 안 돼요?
달래를 얹으래고.
네.
그거 얹지 말고 달래 얹으라고.
아니 아니
고객 서비스 몰라?
장갑 껴야겠다.
죄송합니다.
가드레일 어디?
왜냐면 달래가 짜서 그래. 아 진짜.
나 이렇게 갖고 와도 돼?
오 안돼 잔돈 없어. 잔돈 없어. 없어. 천 원밖에. 언니 아까 잔돈 드려라.
이거 이거 나 다 가져가면 되는 거잖아.
장갑 꼈어요? 안 돼.
뭐 뭐라고?
하나씩.
한 개 천 원?
하나씩. 두 개는 삼천 원. 계산 잘못했어. <laughs> 두 개면 이천 원, 두 개면 싸게.
오 맛있어?
맛있어요? 두부 지금 튀겼어.
그래.
근데
뭐, 아 이거 두부로 한 거라고?
짜요?
아니 무슨 장이 왜 이렇게 맛있지?
내가 만들어서 달래장.
맛있죠? 잘 만들어 얘 잘 만들어.
이거는 고추장.
그래서 이, 이거 뭐 잔돈을
어. 짠 돈 없어서 못 팔아요.
그럼 나머지 잔돈 안, 안 받으면 되는 거잖아.
안 돼. 오늘 이거 다 팔아야 돼. 아저씨 들어오면. 이거 이거 비싼 거야.
그럼 이거 받고 음, 이- 나머지 주면 되지.
아니야. 잔돈 없어.
나중에 나중에 주면 되지.
안 돼. 나 받아야 되는데 하나 천 원씩 잼 없는데.
에이 그럼 재미없어. 아- 아저씨들한테 받아야 돼.
하나 하나만 아저씨한테 받고.
아 이거 너무 큰 거 줄까? 큰 거? 제일 큰 거?
제일 큰 거 쓴데.
아 나 지금 위장이 고장이 났는데 뭐 배고파 죽겠어 나 어제부터 아무것도 못 먹어가지고.
제일 큰 거.
제일 큰 거 준대. <laughs> 5만 원 받았다고 제일 큰 거 준대.
어, 5만 원 받은 건 제일 큰 거. 박이사 어디 갔어? 내 장갑.
진짜 맛있어.
야 장 드려라.
아니, 아니 우리 오빠도 간장이 맛 이거 달래장이 아침에 밥 비벼 먹고 출근했거든.
오빠 돈 가지고 와.
아니 말도 안 돼. 진짜 너무 맛있다.
아 카톡으로 보냈어. 카톡으로 돈 넣어. 카톡 안 받아.
확인해.
카톡으로 돈.
아 카톡 안 왔어 오빠. 됐어.
카톡 안 왔대.
탈락.
카톡 안 왔대.
오빠 카톡 안 왔어.
와 이게 사기꾼도 있네. 돈 안 가지고 북한 같으면 이거 경찰에 신고해.
탈락이야.
안전한 안전한 동지. 안전한 동지.
오빠 카톡 안 왔다고. 탈락.
아니 보내야지.
그거 안 돼 외상.
주고 외상 안 돼.
아 이게
사장님 나 5만 원 냈다고 지금.
외상 된다고 적혀 있잖아.
아니 저 외상 됩니다. 지워버리자. 이 뜨거울 때 뭐 장갑 끼세요.
빨리.
그냥 먹을래.
아니 뭘 줘야 먹지.
저냥 먹지.
아이 달려들어.
일단 주지도 않는데 뭐 돈 없다고도 안 주잖아.
아 죄송해요.
야 빨리 이 오빠 드려라.
아니야 드려야지 내가 줄게 거기.
아 웃겼어 완전.
식당 돈 없다고는 안 주잖아.
자, 큰 거 드세요.
이 오빠 드려라.
큰 거. 먼저 드시는 분들 그 뜨거울 때 먹어야 맛있어요.
응.
박이사도 달래 좀 먼저 줄까?
이거 보세요.
줄까?
언니 먹어.
나 먹어봤지.
드셔보셨어요? 장, 장.
장 먹어봤지. 나 장 먹어봤지.
짤 건데.
선생님 제가 살면서 먹은 장 중에 제일 맛있어 진짜로.
음.
멍치고
아
어 그래.
있네.
진짜로 진짜로.
어? 멍치고 있대.
어머니가 요리를 안 해주는구나. <laughs> 어머니가 요리를 안 해.
아 진짠데?
어머님이 안 해주셔 요리를.
어머니가 안 해. 아유 세상에.
아니 나 완전 진심인데.
이렇게 먹어야겠니?
응 알았어.
돈도 안 내고.
어?
응.
어머님이 어머님이 알레르기도 몰라 요리도 안 해줘
나 저녁 그러니까
저녁 안 먹을래?
관심도 없어.
두 개 먹고 저녁 안 먹는다는데 하나 더 먹어요.
그러고
빨리 와.
많아요.
싶은데 천 원밖에 안 내는데?
아니.
<laughs> 아 그럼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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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먹었다.
야 외상 사절로 바꿔라.
큰 거, 큰 거로 줄게.
어머 맛있어. 나.
아니 장이 너무 맛있어. 말도 안 돼.
야 장 다음에
아 진짜?
진짜로.
해드려라.
큰일 났다 야. 또 내일 달래 캐러 가는 거 아니야 또? 이거 한 무더기만 캐갈게요. 내년에 또 와서 캘게요. 조금만 캐갈게요. 요거 남길게요.
안 하겠네.
응?
그지 않아요?
이 짜지 않아요?
달래가 가을
짜죠?
안 짜.
달래가 있대요.
이 정도는 안 짜.
두 두부랑 밤양이 있어서 사진 찍어야겠다.
요렇게 사진 찍어야 돼. 사진은 요거예요. 사진은 요거. 사진은 요거예요. 요렇게 두 개 얹어놓고 사진 찍어야 되거든. 요렇게. 아, 어디 갔어 하나 더.
음.
야 사람들 온다 야.
나, 나 이거 위장에 좋겠다. 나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다.
이게 어- 위장이 그냥 맛있는 거 아니?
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잠깐만.
아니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렇게 이렇게.
나 이거
오빠 천 원, 하나에 천 원, 두 개에 삼천 원.
됐어. 나중에 남으면 먹어. 돈도 왜 사?
아 진짜 너무
이게 달래가 맛있네.
돈 안 낸 대신 소감을 얘기해봐. 예쁘게.
진짜 맛있다.
맛있어.
젓가락 있어야 되나?
응.
최고 맛있어.
좀 이영자처럼 이영자처럼 예쁜 멘트를 해보라고.
달래장에서 그런 거.
정확한 이름이야.
먹고 싶.
그런 거 아니야?
제일 큰 거 드릴게요.
그러니까 얘는 장사 수완이 없어 아무리 봐도.
음, 난 망하지.
제가 하면 망해.
자긴 가. 박이상 가요. 저쪽 가요. 두 개 먹으면 끝이야.
응.
음, 알겠어.
배가 불러 벌써.
달래 또 드릴까요? 달래?
이거 하나 더 드시고 저녁을 끝내요.
됐어. 알았어.
난 하나 더 먹어도 되는데.
이용 이용 대사님한테 혼날 뻔했다.
네.
알았어.
또 배신한다고.
이게 두부밥?
아니면은
오늘 또 이용재 이사님 배, 배신하는 거 아니에요?
네.
어, 너무 맛있다.
이게 유, 이게, 아, 이게 두부야?
이거 유부랑 틀려요. 유부는
음.
이거 이거를
유부는 봉다리에다 넣잖아. 인 거예요.
김밥 김밥 대신
이거를 두부를 그냥 그러면
응.
이렇게 하면 되겠다.
두부 두부만 넣고 튀겨?
응?
두부만 넣고 튀기는 거야?
김밥 대신 이거 먹지 김밥 안 먹지.
두부를 튀겨서 바삭하게 과자처럼 튀겨서 건져내서 칼로 게를 째고 요거 째놓고 뜨거운 물에다가 소금물에 갖고 꼭 짜.
내가 보기엔, 내가 보기엔 외상 때문에도 또 안 된다.
불 담갔다가 그러면 이렇게 나른해져. 기름도 빠져서 기름기도 없고.
망한 거다, 망한 거야.
이거 애들도 잘 먹겠다.
망하지? 나 두부 사면 깜 두부 2,100원짜리 샀어 이거. 이마이 높은 거 있잖아. 2,100원 하더라. 나 두부 사면서 놀랐어.
아니,
너무 비싸갖고.
이렇게 주려면은 그냥 봉사해, 봉사. 이건
그거 얼마 될 건데 빨리 얘기해. 얼마 될 건데.
아, 천 원이라고 써있잖아.
결론은 천 원이라고 썼잖아.
나한테 왜 그 불쌍해서라도 그렇게 주면 안 되지.
드셨어?
아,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.
어?
나 이 일,
어 먹었어.
빨리 더 드셔.
일당 보고.
내가 왜 불쌍해?
오빠 더 드셔. 하나 더.
하나만 더 줘.
그거 봐, 맛있어.
근데 웃긴 이거 웃긴 다른 사람들
와 근데 진짜 맛있.
조그만 거 줄게.
처음 너무 맛있다.
조그만 거 준대.
이거 언니 두부야. 언니 두부.
먹은 사람은 조그만 거 준대. <laughs> 야.
아, 근데 이쪽은 안 먹었어?
올 것 같거든.
왜냐면 20명이 들어오면 좀 안 모자 모자라거든. 40개밖에 못 차.
지금 봐봐. 하나, 둘, 셋.
이가 이- 여기 이사님이 두 개 드셨지, 두 개 드셨지, 아들이 두 개 드셨지, 두 개 드셨지, 이분도 두 개 드셨네.
하나 하나 먹었어.
하나만 더 달랬잖아, 작은 거.
아니 안 먹었어.
벌써 벌써 12개 먹었네.
아니, 봐봐.
모자라지, 봐봐. 또 설교당해.
해보,
근데 지금 방법이 없어 이렇게 하는 여기서 이쪽 금부장 오고 하고 뒤에까지.
설교당해야지. 자, 봐봐.
아.
빨리 하나 드려라.
아, 이거 입만 배렸어, 지금.
<laughs> 입맛 빼렸대.
두 개 먹었는데 뭘 더, 더 먹어.
아, 나 어떻게 해야 돼?
우리 고스톱을 쳐도 1, 3, 5, 7, 9지 1, 2, 3 이런 게 어디냐고. 그래, 안 그래, 제수씨.
뭘, 고수도 할 줄 몰라요.
얘기해봐. 아이, 그러지 말고. 내가 다 소문대로 다 알아. 원장 넌 싹 쓸어놨다는 거 알아.
거기 달라 그러면 벌써 달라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또 달래.
내가 다른 사람 장담해. 안 먹어.
나
아니, 근데 이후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안 먹어.
나는 야 맛도 못 봤다 야 무슨 맛인지도 모르겠구만.
먹어.
아니, 전부 다 가정적인 사람이라서 안 먹는다고.
뭐
그렇게 얘기하지 말고.
왜 안 안 준대.
달라니까 외상이 된대.
어. 어.
뭔 가정적인 사람이야 또.
외상으로 달라 그래봐.
아니 그
공짜에서 드시는 거예요?
왜 먹어?
아니 아니야 그게 아니라 내 재수 씨가 그동안 무료 봉사를 많이 했잖아.
공짜니까. 음.
그러니까 막 먹어주는 거야 내가 지금.
안 먹어도 되는데 굳이?
그래 저기서 안 먹어줘도 되는데 굳이? 하나 드릴까? 아, 아 배 아파.
내가 조금 전에 얘기한 걸 다시 리바이벌 하자면 내가 세 개 먹었는데 맛은 없어.
아, 네.
맛은 없대.
응.
야, 뺏고 싶다 진짜.
요거 초밥?
어우 두부밥.
두밥?
맛있어.
진짜 맛있어.
윤정 씨 맛있어 먹어봐.
와.
감사합니다.
야, 이 위에 거 익지 말고 요거만 익으면 돼.
진짜
외상됩니다 야.
요거만.
맛있죠?
나 많이 벌었어.
야 이거 소도 때려잡는 거다 이건.
그게 북한에서 외상 안 주잖아. 때려 죽여도 외상 안 주잖아. 외상 주면 10년 뒤에도 못 받아.
나 장보장에서 만 원이냐?
큰 거 드릴게요.
아, 달래 요걸로.
이걸로만. 아 달래 오늘 왜 이렇게 잘 팔리지?
맛이 맛이 있긴 있는가 보구나.
안에 저걸 먹었으면 달래도 먹어보려고.
맛있어.
맛있어. 그죠? 하나 더 먹어.
어, 서울 그 지하철역 옆에 팔아도 되겠다.
그지 그지 이거 장날에 팔아도 딱 이거 너 야 내일 한번 해 장날에.
잘 나가지.
먹어본 사람이나 사지 뭐.
그러네 양양장 가서 한번 팔아봐요.
맞아요. 먹어본 사람만.
영상 찍으면서 괜찮네.
그래도 양양장에 가서 했대.
거기 어르신들이 진짜 많거든.
어 양양장에.
음.
이제 인형칼 쓰고 또 팔아야지.
음.
음.
안녕하세요. 이거는 북한에서 넘어온 두부밥이에요. 맛만 보세요.
그러니까.
공짜로 줘야지 이제 다 공짜로 주고 다음날 와서 팔아야지.
아니 내가 볼 때는 천 원씩만 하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엄청 먹을
저 천 원에는 미쳐요. 이거 두부하고 튀김.
아이 돈 벌라고 하나요. 다 영상을 위해서 하는 거죠.
거기다 양양까지 가는 기름값도 있다. 야.
그렇지 그렇지만
그래 원통장에서 파는 게 제일 좋아.
원통에서 팔아야 되겠다 이제.
어, 원통에서 파는 게 좋아.
다 팔고 남았어요. 그래도 드세요.
어 너무 맛있어.
외상도 돼요. 봐요. 외상도 돼요.
난 한 개만 난 더 먹으면 아니 아니요.
네. 제일 큰 거 드릴게요.
나
뭐 달래간장하고 뭘 드릴까요?
이거 이 아무거나 아, 그러면.
섞어 드릴까요? 아무.
나 그럼 두 개 먹었 두 개 먹었으니까 세 개 먹었어?
세 개, 세 개, 세 개. 네. 야 외상이니까 저렇게 얘기하시네. 세 개.
아니야 돈 갖다 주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.
응, 삼천 원만 주세요.
은행 갔다 오려고. 3천 원 뽑으러.
삼천 원, 만 원부터 되지 않나? 삼천 원 되나?
그러니까
내가 보기에는 한 개 먹은 사람은 없어도.
다 두 개예요. <laughs> 다 두 개.
돌아온다니까요. 돈이라면.
아직 남았어요. 요거. 내가 보기에 안 남을 것 같은데.
집도 절도에 없어요. 집.
저 오빠 집이지 내 집.